됐어! <laughs> 나한테 이쁜 말 하면 죽여버릴 거야!
어디야? 어디 갔어? 쓰레기네. 말 나온 김에 어떤 남자랑 결혼해야 되는지 한번 얘기를 쫙 해줘.
그러니까 결혼을 하면 좋잖아. <laughs> 결혼을 하면 좋잖아.
노코멘트. <laughs> 후기 올렸더만 인스타에.
근데 그게 가장 많은 댓글은 나의 마음과 일치했어.
뭐라고 하셨어 인친님들이?
다정한 남자. 근데 두 번째 뭐 하는 줄 알아? 결혼을 꼭 해야 되냐? <laughs> 내가 분명히 질문에 어떤 남자와 결혼하면 좋을까요? 라고 남겼는데 꼭 결혼을 해야 됩니까? 안 하면 안 됩니까? 진짜 결혼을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겠다라는 게 두 번째로 말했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보다 현실적이더라고.
차이가 많이 나는 두 번째였어?
아니 거의 막 비등비등했어. 그러니까 다정한 남자 또는 결혼을 해야 되냐, 둘 중에 하나. 그래서 이 콘텐츠를 내가 어떤 남자랑 결혼을 하면 좋을지를 찍어야 되나, 아니면 결혼을 꼭 해야 되냐를 찍어야 되나, 갑자기 막 고민되더라고. 그래도 일단 결혼을 만약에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laughs> 그래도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면 어떤 남자랑 하면 그나마 괜찮을지.
아, 좋지요.
절대 이런 남자는 안 된다라는 걸 먼저 얘기하면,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 나쁜 남자.
응. 나쁜 남자 인기 많잖아.
나쁜 남자 인기 많지. 내가 볼 때 나쁜 남자를 좋아하는 건 밖에 나가서 다른 여자들한테 여지를 안 주기 때문에 좋아한다는 생각이 있어.
맞아, 그거야.
그러니까 얘가 밖에서도 이렇게 하는데 어떤 여자들이 뭐 얘 좋다고 얘가 또 뭐 이렇게 뿌리고 다니겠어?
응.
근데 실제로 그 나쁜 남자들을 보면은 걔한테만 나쁜 남자야.
응. 응?
그 당사자한테만. 밖에 나가면 세상 그렇게 좋은 사람이 없어. 진짜야. 밖에 나가면 아이고 이렇게 성격 좋은 이대리, 아유 성격하면 제가장이지, 이런 사람이 보통 자기 여자한테 나쁜 남자야.
쓰레기네. 나만의 착각이었네, 완전.
나만의 착각인 거지. 보통 이제 나쁜 남자를 결혼하는 애들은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
그치, 그치.
밖에 나가서 세상 좋은 척 다 하면서 집에서 이렇게 하는 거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데, 이런 경우가 너무 많이 봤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오히려 편하니까 얘한테는 그냥 막 대하는 거야.
어어. 막대하고.
근데 그런 남자가 최악인 것 같아.
어, 최악이다.
그러니까 나는 옛날부터 오다 주웠다 그 말이 너무 싫은 거야. 야, 오다 뭘 주워. 그냥 나 생각해서 샀으면 처음부터 너 생각해서 너 주려고 샀어.
맞네.
처음에 같은 의도라고 해도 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르잖아.
응, 응, 응. 그치.
근데 그게 연애할 땐 멋있어 보이지만 결혼할 때도 그게 결국엔 다정함이 연결이 되거든.
응.
다정한 사람이랑 결혼해야 돼. 근데 그 말은 즉슨 나쁜 남자 스타일은 피해야 돼. 이제 나중에 오히려 남편들한테 너 말 좀 이쁘게 해, 좀 다정하게 해 이러면 그 사람들은 할 말이 있지.
응.
너 연애할 때는 나한테 이런 모습 좋아서 결혼한 거 아니야?
아이고, 내 팔자야.
<laughs> 평생 그렇게 무시를 좀 당하면서 이쁜 말을 못 듣고 싶다.
어, 어.
나는 그런 거 낯간지러워서 절대 싫다. 나한테 이쁜 말 하면 죽여버릴 거야. <laughs> 이런 거 아니면 그거 안 된다는 거야.
형부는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제일 다정한 남자거든? 다정한 남자는 어떻게 달라? 왜 다정한 남자를 계속 원하는 거야? 다정한 남자 주세요 이러냐고.
내가 그렇게 막 다정한 남자 주세요 하진 않았어.
<laughs>
근데 형부가 그 T 성향에 비해서 그 다정함이 이제 배어있는 스타일이야.
응, 응.
나는 언제 사랑을 <laughs> 느끼냐면 디저트 사올 때, 집에 올 때 이렇게 좀 달달한 거, 마카롱, 휘낭시에 이런 거 있잖아.
어, 어, 어,
난 그런 거 사올 때마다 이 오빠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고 느껴.
어. 그럴 것 같아. 그걸 사면서 내 생각, 얼마나 좋아할까라고 기대하면서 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본인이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의 과자들이 아니야. 그렇게 단 거를 좋아하지 않는데 그걸 샀다는 거는 나를 주기 위해 또 자기 딸을 주기 위해 그거를 산 거야.
음,
그리고 또 하나 어디 갔을 때 친구들과 혼자 뭐 가.
스윗해. 음, 음, 음,
근데 좋아. 그러면 여기 너무 좋다. 다음에 꼭 데리고 갈게.
음. 말이라도.
말이라도.
오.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에서 난 다정함이 되게 크다고 느껴. 그러니까 사실 왜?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내가 지금 갑자기 깜빡했어. 절대 끊지 마. 나도 우리 집에 다정한 남자가 있거든. <laughs> 다정한 남자가 이거 갑자기 아무 날도 아닌데 그냥 준비했다고 하면서 꽃을 주는 거야.
응.
내가 이걸 지금 쓰레기통에서 꺼내오긴 했는데 며칠 지났어. 며칠 지났고 볼 거 다 보고.
네. 근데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걸로 싸운 거 그런 건 아니고.
진짜 아무 날도 아닌데 사온 거 맞아? 아무 날도 아닌데 꽃이 이렇게 돼 있다고?
아니야. 조용.
<laughs> 야!
조용.
<laughs> 내가 볼 땐 제부가 꽃이 사왔어. 제가 어제 미안해 이랬더니 됐어! <laughs> 이런 건 오빠일 거라 생각해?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 제발 한 번만 믿어줘. 우리 집도 이런 다정한 남자가 있다고 <laughs> 세상에 알리고 싶어. <laughs> 안 줘봐. 나 이거 꼼꼼하게.
좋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결혼해야 되는 남자 기준을 찾는다면 나는 <laughs> 아이씨 난리 났어.
네. 네네. <laughs> 난리가 나네.
결혼해야 되는 남자 두 번째 기준은 나는 진짜 그냥 사소한 건데 유치원 때 배운 공중도덕을 잘 지키는 남자.
유졸? 일단 유졸 깔고 가야 되는 거네. 유졸.
유졸해야 돼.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거.
뭐?
무단횡단 하지 않는다. 바닥에 쓰레기 버리지 않는다. 침 뱉지 않는다.
나?
어른을 보면 인사한다.
아, 그냥 기본 중에 기본.
가장 기본.
그거 근데 생각보다 안 지킨 사람 너무 많다.
많아. 왜냐면 사소하니까. 그거를 지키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야, 뭐 그 사소한 걸 갖고 그래? 라고 할 수 있어.
어.
근데 내가 볼 때 그거는 사소한 게 아니고 이기적인 거야.
응.
이 세상에 인구가 100명이라고 하면 99명은 그걸 지키니까 공중도덕이고 자기는 그걸 지키지 않는 한 명인 거야.
응. 그치. 응, 응.
그게 처음에 연애할 때는 얘 그 다른 게 다 좋아 보이니까 뭐 이거쯤이야.
응.
아, 침 뱉을 수도 있지. 뭐 이 정도쯤이야 이럴 수 있는데 그 사소한 게 나한테 돌아와.
응. 근데 결국 자식을 낳으면 내 자식의 애도
자식에게도 똑같이 가. 그러니까 공중도덕을 지키는 거 정말 사소한 거. 보통 유졸 많이 하니까 <laughs> 뭐 그 정도는 <laughs> 이제 지켜야 된다.
그럼 지금 두 가지 다 인정.
인정.
어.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화를 돋굴 정도의 외모는 아니어야 된다.
화를 돋굴 정도의 외모?
그러니까 기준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
응. 어, 어, 어.
그러니까 외형적인 성향의 이상향은 다 다르잖아. 나는 뭐 눈 큰 남자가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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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면 나는 쌍꺼풀 없이 그냥 깔끔한 남자가 좋아. 다 다르지. 잘생겼다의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에 반대까지는 <laughs> 절대 가면 안 된다.
응. 가면 안 된다. 나는 그 얘기는 들어봤어. 키스할 정도의 얼굴은 돼야 된다. 이건 들어봤는데 화를 돋구지 않을 정도의 외모는 처음 들어봐가지고.
응. 응. 이것도 이제 우리가 결혼할 때 싸울 때 내가 느꼈던 건데 안 그래도 얼마나 싸울 일이 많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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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투닥투닥하게 많잖아. 근데 그 상황에서 얼굴까지 못생겼으면 와, 씨, 더 짜증났겠는데? 그런 경우 있지 않아?
어, 어,
나는 외모 기준을 그렇게 낮게 보면 안 된다. 차라리 나는 돈보다는 외모를 선택해라.
어.
돈이 뭐 아주 많으면은 그쪽에 가겠지만 <laughs>
아주 많은 것도 제외였구나.
아주 많은 진짜 뭐 하이엔드급은 제외지만 이제 서민 연봉 네가 더 높니 내가 더 높니 하는 그 정도 수준, 그 정도 수준이면 난 차라리 외모.
아, 적당히. 응, 응, 응. 아, 오.
안 그러면 화가 난다.
나는 뭐, 크게 높지가 않거든. 이상형 누구였게? 물어봐.
지금 맞아 안 맞아?
지금 완전 맞아.
좀 더 어려운데. <laughs>
<laughs> 나 완전 내 이상형이야. 나 외모만 봤어.
누군데?
K-윌. 느낌 있지?
있어. <laughs> 무서워.
<laughs> 그래서 나는 잘 화가 많이 안 나나 봐, 외모가.
그치.
응.
너도 그걸 맞는 거지. 내 스타일에 반대인 사람을 만났으면 자꾸 그것 때문에 거슬렸을 것 같아.
그럴 수 있겠다.
잘 만났네.
어. <laughs> 와이파이 켜야 돼, 뭐.
축하합니다. 아, 그리고 나 이거 하나 당부할 거 있어.
뭐?
이제 결혼을 생각하는 애들 중에 이게 연애할 때 나 남자친구랑 싸워봤어. 이러면 나 우리는 너무 잘 맞아서 한 번도 안 싸워. 뭐 이런 애들 있잖아.
어, 어, 어.
나는 그냥 절대 자랑이 아니라 생각해. 나는 결혼 전에 무조건 한 번은 싸워야 되고 싸우고 그 끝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 남자인지를 확인해야 된다 생각해. 왜냐면 안 싸워서 좋아라고 했던 사람들 중에 결혼하고 회피형인 인간도 많고 난 그게 너무 답답할 것 같아. 이제 진짜 집 나간 사람도 있더라고.
집 나가는 거. 그냥 나가버려. 옛날에 오빠랑 나랑 싸우는데 내가 너무 화가 나고 나 집 나갈 거라고 짐을 막 쌌어, 캐리어에다가.
응.
근데 오빠가 가만히 보더니 나보다 더 빨리 나가는 거야. 집을. <laughs> 가방만 챙겨서 먼저 나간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놀래고 너무 슬퍼가지고 막 울면서 어디야 어디 갔어 미안해 안 갈 거야 빨리 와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출근한 거였더라고. <laughs>
그 출근한다고 얘기를 하고.
그니까 그걸 보더니 기가 찼대. 그래서 굳이 말 안 하고 가야겠다 싶어갖고 갔다고 하더라고.
아, 어쨌거나 연애할 때는 싸워야 되고 안 싸운 건 자랑이 아니다.
음.
중요한 건 사람은 못 바꾼다. 그거를 내가 평생 감내할 수 있으면 사는 거고 평생 감내할 수 없다.
음.
아, 살다 보면 바뀌겠지? 절대 개뿔 안 바뀌어.
내가 바꿀 수 있어. 삐, 삐, 삐.
그러니까 바꾸겠다 생각을 하지 말고 끝까지 싸워보고 평생 이런 게 반복돼도 괜찮겠다 하면은 결혼하는 거고 그런 것도 다 안 맞는데 굳이 결혼을 억지로 할 필요는 있을까?
이순이 대답이 되게 와닿긴 하네. 꼭 결혼을 해야 되나.
나는 우리 남편이 그러는데 다시 태어나면 결혼 안 한대. <laughs>
아, 형부가? 남편 칭찬 하나 하고 끊읍시다.
깔끔해, 사람이.
깔끔해.
다시 태어나면 결혼 안 해. <laughs> 오빠가 더 웃긴 거 뭔지 알아?
뭐?
다시 안 태어날 거래. 혹시나 다시 태어나면 결혼 안 한다.
깔끔하다.
깔끔해.
깔끔하게 끊자.
깔끔해.
하나, 둘, 셋.